가면 되죠 뭐.
갔다 갈래?
<laughs> 가야죠.
빨리 가야지, 이 사람 이야.
딱 봐도 있네 형님. 딱 봐도 있겠네요. 낙지 잡는 거죠. 문어도 있어요. 왠지 뭔가 잡을 것 같아요. 오, 낙지다. 오! 오! 잡았다. 이야, 커요.
크다니까.
자기야 도가통 안에 넣어라 그냥.
<laughs>
꼬리가 제일 먼저 잡았어.
아싸.
바로 보이지? 물이 잘 보이가.
예.
자기 꼬리는
야, 근데 색깔 생각보다 빨갛진 않네, 형님.
꼬리 빨간 게 아니더라니까. 빨간 것도 있고 빨간 게 아니고.
오, 그럼 더 찾기 힘들겠는데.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, 형님.
꼬리 이쪽 라인 있잖아. 여기서.
예, 얕은 쪽요. 알겠습니다, 형님. 야, 형님 이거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. 경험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어이, 놀래라, 씨.
왜요, 왜요, 왜요? 왜요?
놀래라, 씨.
오, 크다. <laughs> 놀랬네.
아, 갑자기 씨, 내 팔 옆으로 확 지나가길래. 돌을 또 멸치가 있는 거 보니까.
이거 나중에 시즌 때 문어 많을 것 같은데. 오늘 거 안 올릴 겁니까?
<laughs> 아, 털게도 있네.
오, 털. 귀엽다.
수도에 넣을까? 수도에 넣어가 찍는 게 좋은데.
씨, 수면 좀 창피하다.
아까 꽤 큰 거 위로 좀 올려놨지.
아, 저 왕대가리 저거 새끼들 웃고 있는 거. 그 말 순식간에 들어가더라.
이야, 크다.